영화를 두 나라에서 리메이크한 작품을 소개해드립니다. 원작 영화는 스페인의 루이스 토사의 레트리뷰션 응징의 날입니다. 그리고 리암니슨 주연의 레트리뷰션입니다. 마지막으로 한국의 조우진이 주연을 맡은 발신제한입니다. 이 영화를 한번 비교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비교해보았습니다. 주인공과 아이들입니다. 주인공의 같은 회사 직원과 그의 아내의 차 폭파 장면입니다. 잠깐의 카체이서 장면입니다. 경찰과 주인공이 서로의 상황을 설명해주는 장면입니다. 빌런 주인공입니다. 주인공과 빌런이 같이 차에서 돌진하는 장면입니다. 차가 폭파되는 장면입니다. 긴장감이 들 수밖에 없는 긴박한 영화입니다. 세 편 비교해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